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재규어 엑스이 이십 디 포트폴리오 AWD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 주행거리는 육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성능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보증해드리고 있는 모델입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있고요. 다음 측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는 부분들 확인 부탁드리고요. 앞쪽 칠 점 사영으로 구십오 퍼센트 남은 신품급 확인했습니다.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이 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는 부분들 참고 부탁드리고요. 뒤쪽도 칠 점 육영으로 구십오 퍼센트 남은 신품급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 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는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는 부분들 확인 부탁드릴게요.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메르디안 사운드 되어 있고요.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육만 육천오백육십삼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전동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다음으로 위쪽 보시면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씨엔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양쪽 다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는 것도 확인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오토 스탑 버튼, 주행 모드 조절, 전자식 파킹 있고요. 네, 뒤쪽 보시면 리어 커튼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뒷자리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가운데는 컵홀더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네, 가죽 손상 보이지 않습니다. 카시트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네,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네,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재규어 엑스이 이십디 포트폴리오 AWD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성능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